안녕하세요. CNA 선생님입니다. 저는 어머니께 자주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는 편인데요. 그럴 때면 어머니도 좋아하시고 저도 마음이 편해진답니다. 처음에는 어색한 표현이었지만 이제는 아주 자연스럽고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도 소중한 분들께 이런 말들을 자주 해보면 어떨까요? 아마 기쁨이 넘칠 거예요. 오늘은 비닐하우스를 설치했는데요. 처음 시도했지만 아주 만족스럽게 일을 마쳤답니다. 날씨도 일하기 딱 좋은 서늘한 날씨였고 우리 동생이 함께해서 더욱 수월하게 끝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쉬지 않고 계속 손을 움직이셨는데요. 역시 땅은 보답하는 것 같습니다. 땅이 아주 예뻐졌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여기다가 하우스를 칠 거예요.
예.
왜냐하면 여기다 열무를 심었는데 여기는 사월 초까지 어쩔 때 눈이 오거든요. 그 추우면 다 죽으니까 그 방지하기 위해서 여-, 여기다 하우스를 칠 겁니다. <laughs> 여기 파 좀 보세요. 그새 이렇게 꼿꼿해졌죠? 야, 이거 봐요. 벌써 나왔어요. 이렇게 심은 게. 시금치 심어놓은 게 베이비들이 나왔어요. 이거 잠깐 보여줄게요. 보면 보여요? 보이죠? 여기 여기. 음, 많이는 안 나왔는데 근데 근데 이게 나왔어요. 여기도.
달래는 엄마.
어, 시금치. 어, 나오고 있어요. 날이 이제 따뜻해지거든요. 그래서 예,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너무 귀엽네. 진짜 우리 베이비들. 어머, 이쪽에 많이 났네. 이렇게 낳고 있습니다. 이제 금세 자랄 거예요. 날 따뜻하면. 저번 주 내내 비가 와가지고 밭에 못 와봤거든요. 근데 그새 이렇게 자라고 파도 자라고 아주 좋습니다.
회사에서 그렇게 말을 해?
음.
누가 길게 잘랐다, 야.
해야겠다.
아깝다.
어?
너무 길게 잘랐어.
짧아?
응.
안 짧아. 딱 좋아.
응.
될 거, 될 수도 있어.
아니면 이걸로 되자, 엄마 그냥.
될 거 같기도 한데.
이걸로 돼. 아, 그래. 이걸로 되면 되겠네. 어, 어.
되는데 왜? 되잖아.
응.
좀, 응.
안에다 넣어야 돼.
안에다 넣어야지. 비닐을.
안 하다?
어.
그렇지, 비닐을 안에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는 거야. 되나 안 되나.
어, 어, 어.
돼?
안 될 것 같아.
안 돼?
어, 그러니까 그냥
땅이 너무 예뻐요. 아, 어머니 땅 마음에 들어요?
예, 이제 마음에 들어요.
<laughs> 비닐로도 마음에 쏙 들어?
마음에 쏙 들어, 이제. 여기다 모래도 깔고, 흙도 깔고 그래 놓으니까 완전 밭이 됐어요.
이거에 딱 떠가잖아요. <laughs> 이거 가물어봐라 이제. 돌덩이 같아 이게 흙이.
그렇지. 그랬지, 엄마. 돌덩이였지. <laughs> 직접 보여드렸잖아. 어, 오늘 이제 하우스 이거 열무 심었는데 이거 혹시 눈 올까봐 치고 있어요. 사월까지는 조심해야 돼. 그래서 여기 농사 짓는 사람 지금 아무도 없어요. 거의 없어요.
우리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음. 그래서 비닐을 치면 금방 싹이 날 거예요. 아, 너무 좋다.
잘하셨어. 아이고 잘했네.
아유, 이쁘게도 잘했다.
그게 그냥 부어.
여기다 불러고 그냥 땅에다.
응. 거기서 부어.
어, 땅에다 보면 돼.
내가 가져. 아니야 거기서 부어 그냥.
어우, 진이 일 잘하는데? 어, 일당 좀, 일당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잘하지. <laughs>
어제 어제 먹은 값 해야지.
이거 많이 아니어도.
<laughs>
응.
어제 스시 했거든요. 집에서 만든 스시. 나중에 보내 보여드릴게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 아우, 진짜 바꿨네.
씻고.
<laughs>
이거 우리 오레곤은 비가 많이 와가지고요. 맨날 비가 와요, 맨날. 겨울에는. 근데 여름은 비가 하나도 또 안 온대요. 옛날에는 내가 여기 오면 딸네 집에서 그냥 꽃나무도 심고 터가 넓어요, 거기도. 그래가지고 이런 거 심어서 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성이 안 차요. <laughs> 아, 좋다.
어, 더 안 가져도 되겠는데?
어, 안 가져도 돼, 이제. 그만 가져도 돼. 만족해요.
아이고, 우리 친자씨가 웬일이야. 만족을 다 하고.
<laughs> 만족해요, 만족해.
자, 엄마 구워줘. 갈게.
자,
이거 풀어올게.
요거 빼갈까?
아니 빼. 어, 걔, 걔는 빼도 돼.
이거 빼.
안 들어. 안 들어도 상관없어요?
어, 상관없어. 또 하나.
두 개 보여야죠. 하나 더.
어, 하나 더 빼줬어.
조금
이쪽으로 더 와야 돼.
와야 돼.
더 와야 돼.
여기가 없어.
없어? 여기는 있어.
그러면 한쪽을 하고 저거 남은 거
그러면 여기는 그러면 이제 말아서 일단 뗍니다.
거기를 막아.
양쪽에다.
거기를 일단 막아.
응.
더 가지다.
뭐 하셔? 하하하하.
여기 빨간 무 심고요.
빨간 거.
예. 김장무 심고요. 아, 좋다. 다 심었지.
오, 아주 좋은데? 어, 엄마 힘들면 쉬, 쉬면서 해야 돼.
이쁘냐? 왜 나만 따라다니냐?
<laughs>
이쁘지요? 안 이쁠 리가 있나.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미인이고. <laughs> 농담이요, 농담. 오, 안 되는 건 없네, 어머니 말대로.
이게 근데 자꾸 빠져.
공부도 잘하고
엄마 이거 저거 해야 돼.
음, 어, 안 되겠다.
모든 게 하나도 없네.
이, 이쪽 먼저 해야겠다.
빠져. 어, 없네.
잠깐만. 오케이. 계속 일을 해야 합니다.
내가 이쁘냐? 왜 나만 따라다니냐?
<laughs> 따라하지 마. 왜 자꾸 따라해, 엄마를. 아유, 우리 어머니 허리 아프시네. 이렇게 어, 비닐가 날리지 않도록 저 박더스트를 저렇게 깔아주고 있어요. 어머니는 계속 안에서 씨 심고 계시고 비닐을 너무 일찍 지나쳤나 봐. <laughs> 너무 고생이 많으시네. 어머니!
예.
거기다 뭐 심었어 오늘?
여기요. 배추 심고, 김장배추 심고, 빨란무도 심고, 김장무도 심고,
<laughs> 어. 어. 아니 근데 그 조그만 데다 다 심으면 <laughs> 어떡해.
예. 단무지도 심고, 상추도 심고, 또 시금치도 심고, 갓도 심고,
고수도 심고.
<laughs> 이제 나봐야 아는 거지 이제.
또 뭐지? 고수, 고수.
고수도 심어놓고, 벌레
Cilantro.
어, 고수 잘 심었다 엄마.
안, 예.
고수 심어야 돼. 그래야 벌레가 안 생겨.
예. 그래서 고수도 심었어요.
잘했네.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골고루 잘 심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딸들이 고생했시요. 엄마 따로 하느라.
아이고, 이 너무 예쁘다 근데.
예쁘지요?
응, 너무 예쁘네.
예.
여기는 이제 이게 비닐루가 숨구멍이 없으니까 숨이 이제 물 고이지 말라고 저렇게 구멍을 뚫어주면 좋대요.
어이구, 짜증나. 그만.
아, 너무 많이 배우네 진짜.
내 심었.
이건 삶의 지혜거든요.
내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어, 이거는 이제 감자밭이에요.
흙이 이게 떡이, 떡이 찰떡 같아, 찰.
감자밭. 저거는 고구마밭. <laughs> 호미가 너무 좋지? 우리나라 호미가 최고야.
음.
오늘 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이사이에 박더스트를 다 깔았습니다. 풀도 제거하고, 그리고 걸을 때 진흙밭이 아니 되, 안 되게 아주 여기서 프리로 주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비닐하우스를 쳤습니다. 어머니가 지금 추운데 아직은 춥거든요. 그래서 야채 키워 드시고 싶으시다 그래가지고 비닐하우스를 쳤어요. 그래서 아직도 어머니 일하고 계시네.
깔아서.
어, 됐다. 됐네. 자, 이거 오늘 한 겁니다. 어떻습니까? 잘했죠? 초보자치고 잘했죠? 어머니가 가르쳐 주셨어요. 이렇게 하라고. 그래서 한 거예요. 또 같이 하니까 재미도 있고 날씨도 너무 선선하고 좋아요. 오늘 일하기. 계속 비 온다 그랬는데 지금 딱 비가 안 와서 잠깐 왔어요. 근데 잠깐 온 게 세 시간이네요. <laughs> 네, 다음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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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떠셨나요? 비닐하우스도 잘 설치했지요? 시금치 새싹도 올라왔고 파도 그새 컸어요. 또한 저희도 조금씩 솜씨가 늘어가는 것 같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